메스꺼움과 복통, 설사, 두통 등을 유발하는 노로바이러스가 뉴욕 일원에서도 확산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롱아일랜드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수백 명의 학생이 집단 감염돼 무더기 결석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뉴욕주의 신축 건물에서는 가스레인지를 설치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회가 추진하는 이번 법안이 통과되면 가스레인지 설치를 금지하는 미 전국 최초의 주가 될 전망입니다. 퀸즈 시티필드 주차장 카지노 건설을 허용하는 내용의 법안이 뉴욕주 의회에 상정돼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건립안이 탄력을 받자 이에 반대하는 움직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뉴욕 검찰이 지난해 가상화폐 루나와 테러 가격 폭락 사태를 일으킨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를 사기 등 8개 혐의로 전격 체포했습니다. 겨울철 뉴욕 맨해튼의 상징 중 하나인 센트럴파크의 워맨 아이스링크가 여름철을 맞아 북동부 최대 피클볼 코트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지난 2019년 뉴욕시 의회가 시설이 노후화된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를 영구히 폐쇄하고 모든 재소자들을 뉴욕 시내 다른 교정시설에 분산 수용키로 한 가운데 공사 작업이 지연되고 수감자는 증가하고 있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전염성이 강한 노로바이러스가 뉴욕 일원에도 확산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롱아일랜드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노로바이러스로 추정되는 집단 감염으로 수백 명의 학생이 결석하는 사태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ABC 뉴스에 따르면 약 700명의 학생이 다니고 있는 롱아일랜드 서폭카운티 소재 바빌론 고등학교에서 노로바이러스로 추정되는 집단 감염과 증상 호소로 어제까지 365명의 학생들이 결석했습니다. 서폭카운티 보건국장 그레그슨 피코트 박사는 학교 식당 내에서 음식물 등으로 인한 식중독균 전파로 추정되지만 조사 결과 어떠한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고 전하면서 지난 2월부터 미 전역에 걸쳐 유행하고 있는 노로바이러스가 학생들 사이에서 퍼진 것으로 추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학부모들은 집단 감염 발생 전 학교가 빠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결석 학생들의 주된 증상은 메스꺼움과 복통, 구토와 설사 등이며 일부 학생들의 경우 발열, 두통, 몸살을 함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증은 오염된 음식 섭취, 감염된 사람과 접촉, 오염된 손, 주변 물품 등 직접 간접 접촉을 통해 감염되며 특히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만진 물건의 표면을 만질 경우에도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평균 12시간에서 48시간 잠복기 후 설사, 구토 증상이 2, 3일간 나타납니다. 잦은 설사나 구토는 탈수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하거나 고령자의 경우 심한 탈수로 이어져 입원하는 비율도 적지 않습니다. 그레그선 피코트 보건국장은 노로바이러스가 전염력이 높은 이유는 증상이 호전된 이후에도 며칠간 전염이 이어지기 때문이라며 질병 확산을 줄이기 위해 감염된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손을 20초 이상 비누로 깨끗이 자주 씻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앞으로 뉴욕주의 신축 건물에는 가스레인지를 설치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회는 기후변화 대응 차원으로 관련 법안을 추진하고 있으며 법안이 통과되면 뉴욕은 입법을 통해 이 같은 조치를 취한 첫 번째 주가 됩니다. 계속해서 전상희 기자입니다.
뉴욕주 의원들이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대부분의 신축 건물에서 가스 등 화석연료 조리기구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법안은 미국에서 처음 추진되는 것으로 관련 법안 타결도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와 뉴욕주 상하원 민주당 의원들은 대부분의 신축 공사에서 화석 연료, 벽난로, 온수기, 빨래 건조기, 가스 스토브 등을 금지하는 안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만약 법안이 통과되면 뉴욕은 입법을 통해 이 같은 조치를 취하는 첫 번째 주가 됩니다. 캘리포니아와 워싱턴은 건축 조례를 통해 비슷한 조치를 하고 있다고 폴리티코는 설명했습니다. 현재 법안 통과를 보장하는 최종안이 마련된 것은 아니지만 새로운 가스레인지 규제는 뉴욕주에서 논의 중인 모든 세계 계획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계 제한은 비상용 발전기, 병원, 빨래방, 상업용 주방 등 일부 예외 조항을 담고 있으며 새로운 식당에서 가스레인지는 계속 허용되지만 주거용을 비롯한 대부분 새 건물에서는 금지됩니다. 미국에서는 올해 초 미 연방 소비자 상품안전위원회 위원이 가스레인지 금지를 검토해야 한다고 발언한 후 전국적으로 이와 관련한 논의가 거세졌습니다. 한편 전국적으로 공화당에서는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에너지 회사나 재계단체, 주택건설업체 등도 이 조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지역구가 북부 외곽인 일부 민주당 의원들도 비용과 인덕션의 신뢰성 등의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뉴욕주의 기후법은 2050년까지 넷 제로, 온실가스 순배출량 제로를 목표로 급격한 탄소 배출 감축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퀸 시티필드 주차장에 카지노 건설을 허용하는 내용의 법안이 뉴욕주 의회에 상정돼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카지노 건설 방안이 가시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반대하는 움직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제프리 온 오브리 뉴욕주 하원의원이 발의한 법안은 시티필드 인근 월레츠 포인트 일대를 뉴욕시가 공원지로서 활용하는 것을 중단하도록 승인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카지노 설립이 공원 내에서는 불가하다는 조항을 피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거쳐야 하는 법적 절차입니다. 카지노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뉴욕 메츠 구단주 스티브 코헨은 지난달 공청회를 개최하고 퀸즈 주민 대부분인 98%가 현재 활용도가 낮은 시티필드 주차장이 카지노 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변모하는 것을 찬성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민권센터와 플러싱 균형개발 및 도시계획연합 등 지역 단체들을 중심으로 플러싱 카지노 건립을 저지하기 위한 활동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민권센터는 최근 플러싱 카지노 건립 계획을 반대하는 온라인 서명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민권센터는 성명을 통해 플러싱 시티필드 부지에 카지노가 세워질 경우 마약 중독 문제 심화는 물론 소상인, 위생, 공공보건 등 지역 주민 공공생활에 대한 부정적 영향을 미치며 경제적 불평등 악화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플러싱의 빈곤층 증가율은 뉴욕시 평균의 28배에 달하는데 플러싱 메도 코로나 파크에 카지노가 건설된다면 이 지역 빈곤층은 강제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야 하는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200명 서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126명이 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에서는 올 하반기 총 3개의 업체에 카지노 면허권을 부여한다는 계획이며 뉴욕 시내에서는 시티필드 주차장 부지와 맨해튼 허드슨 야드, 브루클린 코니 아일랜드 등 세 곳이 카지노 개설 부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 검찰이 지난해 가상화폐 테라루나 가격 폭락 사태를 일으킨 권도형 테라폼랩 대표를 사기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검찰은 권 대표에게 즉각 8개 혐의로 기소했는데 사기와 시세 조작을 통해 투자자에게 52조 원의 손해를 입혔다는 혐의가 핵심입니다. 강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 검찰은 증권, 상품 사기, 시세 조작 등 8개 혐의로 권 씨를 기소했습니다. 앞서 미 증권거래위원회도 지난달 수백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자산 사기를 주도한 혐의로 권 씨를 기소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권 씨는 TV 인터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테라코인에 대해 허위 진술 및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을 해 투자자들을 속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한 익명의 미국 트레이딩 회사와 공모해 테라코인의 시세 조작에 관여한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몬테네그로 내무부는 권 씨가 위조된 코스타리카 벨기에 여권을 사용해 두바이행 비행기를 탑승하려다 측근 한모 씨와 함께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내무부는 또한 두 사람으로부터 3대의 노트북과 5대의 휴대전화를 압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애플 엔지니어 출신인 권 씨는 테라폼랩스를 설립해 가상화폐 테라와 루나를 발행했습니다. 테라는 1달러와 같은 가치로 연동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안전성과 함께 20% 가까운 높은 수익까지 보장해 빠르게 성장했지만 10달러쯤에 거래되던 테라 가치가 갑자기 1달러 아래로 떨어지자 가격 유지를 위해 수조 원대의 루나를 추가로 발행했습니다. 이 같은 무리수로 시장이 혼란에 빠지면서 테라와 루나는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급기야 가상화폐 거래소는 루나를 상장 폐지했고 연쇄 파산이 일어나면서 지난해 5월 12일 하루 동안 가상화폐 시장에서 시가총액 256조 원이 날아갔습니다. 뉴욕 검찰이 기소하면서 미국 정부는 권도형 대표를 붙잡은 몬테네그로 정부에 범죄인 인도를 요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겨울철 뉴욕 맨해튼의 상징 중 하나인 센트럴파크의 월맨 아이스링크가 여름철을 맞아 피클볼 코트로 변모합니다. 북동부 최대 피클볼 코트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겨울철이면 각지에서 수많은 인파가 몰려드는 뉴욕 맨해튼 센트럴파크 올맨 아이스링크는 뉴욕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상징적인 장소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센트럴파크 올맨 아이스링크는 여름철을 맞아 다음 달부터 10월까지 피클볼 코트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피클볼은 실내외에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라켓을 구입해 구멍이 난 공을 쳐서 네트를 넘기는 경기로 플레이 방식이 테니스와 비슷하지만 코트 사이즈는 배드민턴 코트 규격의 2분의 1에 해당돼 여름철 가장 핫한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시티피클에 따르면 피클볼을 즐기는 인구는 2019년부터 2021년 사이 무려 40%가 급증하며 각광을 받는 스포츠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급증하는 수요 대비 피클볼 코트장은 부족한 현실입니다. 특히 맨해튼 도심 속에는 장소를 구하기가 어려운 탓에 맨해튼 웨스트 60스트릿에 농구장을 개조해 만든 레크레이션 센터 한 곳에서만 유일하게 공용 피클볼 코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간 간이 네트를 놓고 주차장에서, 잔디밭에서, 또 공터에서 피클볼을 즐겨오던 뉴요커들이 올여름 센트럴파크에 준비된 피클볼 코트에서 안전하고 쾌적하게 마음껏 스포츠를 즐길 수 있게 돼 뉴요커들의 여가 활동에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지난 2019년 뉴욕시 의회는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를 영구히 폐쇄하고 2026년까지 모든 재소자들을 뉴욕시 4개 borough의 교정시설에 분산 수용시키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위한 대체 감옥의 공사가 지연되고 수감자는 증가하고 있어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라이커스 아일랜드는 섬 전체가 교도소로 총 면적 413에이커에 1만 명의 미결수와 단기 구금형 재소자들, 정신병동이 있는 세계 최대의 교정시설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80년이 넘는 세월로 노후화가 심각한 상황이며 재소자들에 대한 폭력과 학대, 인권 침해 등을 비롯해 적절한 의료 조치를 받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또 단순 범죄로 복역한 죄수자가 갱들과 함께 지내면서 더 나쁜 범죄를 배우고 나온다는 지적도 많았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2019년 9월 뉴욕시 의회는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를 영구히 폐쇄하고 현재 수감자를 맨해튼, 퀸즈, 브루클린, 브롱스 등의 다른 교정시설에 분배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시 법에 따르면 이 교도소는 2023년 기준 5년 안에 폐쇄되고 뉴욕시 내 다른 교정시설로 이감시켜야 합니다. 당초 뉴욕시는 4개 borough의 새로운 감옥을 2027년 전까지 완공하는 것이 계획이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공사 지연을 겪고 있어 2029년으로 지연됐습니다. 반면 수감자 수는 증가하는 실정입니다. 현재 라이커스 아일랜드에 수감되어 있는 인원은 약 1만 명으로 완공 예정인 4개의 감옥들의 총 수용 가능 인원수를 넘어섭니다. 현재 뉴욕시 내 교정시설들은 이미 평균 5,700명의 수감자를 수용하고 있는데 이는 최대 수용 가능 인원인 3,300명을 훨씬 웃도는 수치로 더 이상 수감자를 배치하는 것은 무리라는 지적입니다. 이에 대해 라이커스 감옥 폐쇄를 총괄하고 있는 루이스 몰리나 뉴욕시 교정본부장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수감자들을 정신병동에 옮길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수감자 수는 18%가 감소될 것으로 보이며 수감자들이 옮겨질 정신병동들은 안전상의 이유로 인해 일부 재건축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김용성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붕괴로 시작된 금융권 리스크가 다른 경제 부문으로 번질 수 있다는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의 경고가 나왔습니다. 상업용 부동산으로 위기가 확산될 조짐이 있다는 우려도 번지고 있습니다. 무디스는 첫 번째로 전 금융권으로 리스크 회피 심리가 확산되면서 은행들이 대출을 축소하는 경우를 꼽았습니다. 다음으로는 SVB처럼 유동성 위기에 빠진 은행들이 직간접적으로 노출된 기업, 기관으로 위기가 전염된다는 것입니다. 이 은행과 예금 거래를 하거나 해당 은행, 채권, 주식을 보유한 기업들을 통해 리스크가 전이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입안자들이 은행 위기를 효과적으로 진화하지 못하면서 위기가 광범위하게 확산하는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뉴욕주 62개 카운티 중 40개 카운티에서 퇴거 신청 건수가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허키머, 웨인, 올리언스, 설리번 등 퇴거 신청 건수는 2019년에 비해 2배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퇴거 신청률이 가장 높은 10개 카운티 중 8개 카운티가 upstate에 속했고 런셀러 카운티는 퇴거 신청률이 11%로 가장 높았습니다. downstate에서는 브롱스와 서폭 카운티 퇴거 신청률이 상위 10위권에 들었습니다. 뉴욕시 한인 밀집 지역인 플러싱 우편번호 11354 지역에서는 작년 퇴거 신청이 504건으로 2021년보다 2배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우편번호 11358 지역 퇴거 신청도 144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베이사이드 우편번호 11361 지역은 118건으로 2019년 수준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방위적으로 몰아치는 검찰의 수사로 자신에 대한 기소가 임박한 것으로 알려지자 자신에 대한 4건의 수사 책임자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면서 비판했습니다. 맨하탄 지검의 대배심은 빠르면 다음 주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기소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주 법무당국은 지난해 9월 사기가 입증됐다는 수사 결과를 발표했으며 이에 따라 트럼프 전 대통령 등을 상대로 각종 민사, 형사상 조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이 기소될 경우 사법 처리에 대해 공개적으로 저항하고 지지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 수갑을 차고 법정에 출두하는 모습을 연출하길 바라고 있다고 알려진 바 있습니다. 뉴저지 주 하원에 네일 면허 시험을 한국어로 보고 자격을 갖춘 인턴에게 면허 신청 자격을 부여하는 법안이 상정돼 1단계를 성공적으로 통과했습니다. 한국어 시험과 인턴 사원 면허 신청 확대는 뉴저지 네일협회가 그동안 숙원 사업으로 추진해온 것으로 한인 유권자들이 많은 버겐카운티 37선거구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한인 엘렌 박 주 하원 의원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뉴저지주에서는 현재 네일 면허 시험은 영어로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박 의원이 상정한 해당 법안이 발효되면 다소 영어에 불편한 한인이라도 모국어로 시험을 치를 수 있기 때문에 면허를 취득할 확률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